와, 이거 채비 바꿔야겠다. 물살이 세가지고 바람 때문에 프리채비는 안 될 것 같습니다. 어, 뭐야? 뭐야? 어? 뭐요? 어, 뭐야? 들어요? 뭐지? 어, 광어! 광어래요, 광어! 여러분! 여러분, 광어래요! 여러분! 어, 끌어요?
아니, 펴으라고요, 바닥으로.
끌어요? 이렇게?
네.
와, 여러분, 나 광어!
광어 랜딩은 그렇게 하는 거예요.
어.
들면 안 돼요, 절대.
아, 그래요?
네, 이렇게 들었잖아요.
밑으로?
옆으로 이렇게 끌고 들어가요.
아, 예.
바닥으로 눕혀놓고 쭉 끌고 들어가는 거예요.
예.
머리만 들고.
와, 여러분, 나 광어. 와, 근데, 와, 이거 뭐야?
오늘 목적 광어.
나 밑걸렸는 줄 알았어.
아, 아니에요.
와,
지금 광어 있어요. 방금 저도 숏바이트 났어요.
어, 와. 역시, 오늘, 오늘 숨은 고수님, 어휴, 어휴, 어휴.
아, 그렇게 들면 안 돼요. 터져요, 라인.
아, 그래요?
예.
와, 여러분.
아까 얘기했잖아요.
예.
광어 갈무리를 할 때는 절대 라인 잡으면 안 돼요.
예. 아, 그래요?
예, 바닥에 가만히 놓고 미끄럼을 주둥이 먼저 찝은 다음에 바늘을 빼세요.
예. 아, 그렇게.
예, 안 그러면은 라인 다 망가져요.
아, 와.
지금 얘 작은 애니까 그랬지, 얘보다 좀 컸으면 그렇게 들었잖아요.
예. 예.
라인 끊어졌을 거예요.
어, 아니, 얘가 그렇게 힘이 좋나? 나 밑걸렸는 줄 알았어.
<laughs>
와, 이거 어떻게 근데?
미끄럼 있어요? 주둥이 찝으세요.
예. 와, 여러분. 광어 잡았어요. 와. 오, 깜짝이야. 아,
눈, 눈이 보이면 안 돼요. 눈이 보이면, 아, 빠졌네.
아, 빠졌다.
아, 미끄럼 정말에 돌리고, 찝어요.
어.
그리고 이제 들어요.
어?
서해대장 막심님이 버퍼.
이거 왜 그러지?
꽉 안 찝혔는데? 안으로 쑥 집어넣으세요.
아니, 안 벌어지는데? 위에가.
통으로, 통으로 꽂아야 돼요. 통으로.
아,
정확하게 봐요.
아, 이거 어떻게 해?
엔티파파님이 골뱅이. 서해대장 막심님이 파파형 식사하셨나요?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오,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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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 여러분, 아, 저 광어 잡았습니다. 광어 잡았는데, 어, <laughs> 깜짝이야. 광어를 잡았는데 광어가 미쳤어요. 어, 됐어.
엔티파파님이 무겁지막시는 점심 드셨나?
와, 와, 저 사진 좀, 사진 하나만. 아,
엔티파파님이 광어 잡으셨다.
예, 광어 잡았어요.
서해대장 막시님이 와우 축하드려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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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이야. 어, 어, 깜짝이야.
이빨 잡는 거 아니에요, 절대. 여기,
어, 예.
이빨, 이게 입, 이빨 나가요, 이빨.
어, 아, 어, 깜짝이야. 어, 생쇼를 하네.
서해대장 막시님이 먹고 일하고 있어요.
이것도 정리를 해놔.
도사 마누라님이 막시님 어떻게 헤어 버퍼 심해서 광어 잡은 축하를 제대로 못하네요.
아, 예. 아, 괜찮습니다. 잡았으니까. 잡았어요. 잡았어요. 와, 버퍼가 심할 수밖에 없어요, 여기가.
손가락
예, 요. 와, 잡았어. 미션 성공. 감사합니다.
또 찍었어요.
감사합니다. 이거 어떡하죠?
또 봐요.
놔줘야죠.
아, 두 분, 광어 드실 거예요?
도사
네. 예, 예.
드려요?
마누라님이 날씨도 덥고 한정수님 식사는 하셨어요?
사장님이 오늘 잡은 고기 사장님이 챙겨가세요.